달구벌 만평. 포항시가 미래산업의 핵심으로 꼽히는 이 차 전지와 수소 분야의 대형 국책 사업을 동시에 유치하는 데 성공했다는데, 차이 철강에 이어서 대한민국 미래 신산업의 발전에도 기여할 새로운 기회를 잡았다며 제이 영일만의 기적을 만들겠다는 야무진 포부를 밝혔다지 뭡니까요? 이강덕 포항시장. 에이 뭐 제철소를 세우면서 제철 보국, 그 다음에 그 교육재단과 여러 초중고 대학교를 만들어서 교육 보국을 외쳤습니다. 마 이제 앞으로 우리 포항은 전지 보국을 하겠습니다. 라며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해보겠다고 해서요. <laughs> 그 나라의 발전에 기여할 방법을 철과 교육 말고도 하나 더 찾았다는 말씀이죠. 예. 홍보업체 대표로 있다가 당선된 대구 중구의회 배태숙 의원이 차이 다른 사람 이름으로 유령회사를 만들어 대구 중구청 등과 수의계약을 여러 건 체결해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으로 감사원에 적발됐다는데, 이 문제를 공익감사 청구했던 대구 참여연대의 강금수 사무처장은 에, 그 문제를 제기하자 아니라고 발뺌하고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다고 겁박했습니다. 인쇄업체의 착오라는 가짜 확인서까지 들고 와 이 변명했습니다. 라며 액수를 떠나 염치가 있다면 사과하고 사퇴하라고 해서요. 주민의 목소리를 누구보다 가까운 곳에서 귀 기울여 듣고 기초단체를 감시하라고 일을 맡겼는데 그 오히려 감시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지진으로 정신적 피해를 당한 포항 시민들이 국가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사 년 넘게 진행되고 있는데, 차이 최근에선 변론에서 정부 측 대리인이 포항 지진은 재난관리법상 자연재난에 해당한다며 자연재해라고 주장해 시민들의 강한 반발을 샀어요. 모성훈 포항지진 범시민대책본부 공동대표. 예, 그 소멸시효가 불과 팔 개월밖에 남지 않았어요. 이 상황에 대한민국 정부가 책임이 없다 스스로 하면서 자연재해이기 때문에 위자료를 물어줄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것은 시민의 입장에서 분통스러워할 일이죠. 라며 정부를 비판해서요. <laughs> 참 정부 스스로 조사 결과까지 발표해놓고 이제와 책임을 회피할 일이냐는 얘기입니다.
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.